요 뭐 천지 이런 구분들은 제가 한 겁니다. 제가 경전에 이런 뭐 제가 이제 이렇게 전체 구조를 해놓은 건데 뭐 실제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보시면은. 예. 그래가지고 1월 그리고 성신, 예, 이렇게 강의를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제일 먼저 뭐 대역사에서 이쪽에 뭐 서문이라고 보시면 이쪽에 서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11원, 11원을 하는데 천지긴 천지입니다. 똑같이 이렇게 천지를 시작하는데 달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달에 대한 얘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다음에 성신 주관입니다. 11원 중에서요. 그리고 맨 끝에가 해에 대한 천지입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전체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 평이하죠. 평이하고 뭐 실제 우리 우주원리 자체 그대로 순서대로 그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천지 뭐 1월 성신 이거는 뭐 운기부터 시작했어요. 운기는 천지 1월 성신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흐름이 천지 1월 성신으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주역은 구조 자체가 천지 1월 되어 있습니다. 구조 자체가. 그리고 여기는 뭐랄까 모양 자체가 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운기, 주역, 정역이 실제로 뭐 천지 1월 성신으로 해서 정말 딱 떨어지게 이렇게 구분 딱 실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뭐 세 개를 묶어서 하나를 설명한다. 왜냐면 이 우주가 하나입니다. 하나인데 이제 보는 눈이 이제 하나는 흐름으로 입장에서 보는 거고, 하나는 이 울타리 입장에서 껍데기 입장에서 바라본 거고, 주역은. 그리고 정역은 뭐랄까요? 그 힘의 논리라고 할까요? 하나가 모여지고 흩어지고 이런 3차원적, 2차적인 입장에서 바라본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삼각형이라는 건 뭐냐면 이건 하나의 울타리죠. 예, 껍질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삼각형을 구하는 거는 이게 중심이 되는 거죠. 중심은 이제 이게 중심인데, 이제 중심인데요. 이 정역에서는 이 무라는 용어를 써가지고 뭐 이 일 모이는 그런 역할이죠. 그래서 이 모이는데 어떻게 모이냐면요. 정역이 큰 원리입니다. 뭐 우리가 태풍 얘기를 할 때 보면은 그 뭐 뭐든지 플러스 마이너스가 하나로 뭐 모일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로 모이는 그 자리가 중인데요. 그 중이 이렇게 펼쳐나가는 뭐 길이 있습니다. 예, 플러스 마이너스가 하나씩 이렇게 규칙 움직이기 때문에 같이 이제 중이라는 자체가 퍼져나가서 하나로 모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모이면서 모이는데 이거 자체는 이제 제로의 흐름입니다. 예, 제로의 흐름이고 이게 무의 흐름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이제 세상은 이제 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서 이제 물이 따라서 이 외곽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안에가 비어 있습니다. 예. 요런 원리로 태풍이 움직이고요. 모든 요게 이렇게 해서 하나가 모인다는 거죠. 이 정역의 가장 큰 틀입니다. 예, 그리고 이 풍에 대한 얘기고요. 그래서 이거를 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비어 있는 겁니다. 예, 이 가운데 비어 있는 이 자체가 바로 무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이 15일호는 뭐고 11호는 뭐냐면요. 이게 지금 진행이 전부 이렇게 돼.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로 모이는 이쪽으로 하나 모이고요. 그 모이는 이 최고의 정점이 이거란 말입니다. 예? 그리고 다시 이제 이것이 원위치로 돌아갈 거 아니겠습니까? 조금 제가 이렇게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이렇게 가는데요. 실제적으로는 실제로 이게 그럴 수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나로 모여가고요. 하나가 다시 이렇게 밑으로 가고요. 이 상태를 이제 그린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움직이는 이게 지금 15일원이고요. 이게 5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밑에 선이 10이라고 보면요. 이 세상은 이제 하나를 보이는 거지만 이 하나를 보이는 가장 그 중심점에는 5가 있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이 5는 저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도 낙서할 때 하도도 이 끝에가 5입니다. 그리고 주위에 있는 것이 5, 5 해가지고 10이라서 5하고 10이 안에 있는 거고요. 하도는. 예. 그리고 낙서도 안에 5가 있습니다. 낙서도. 하도도 있고요. 낙서도 뭐 1, 2, 3, 4 이렇게 움직이지만은 뭐 1, 6, 7, 2, 2, 9, 4, 3, 8 이렇게 움직입니다만 1, 2, 3, 4 이렇게 움직입니다만 이 안에는 5가 있습니다. 낙서도. 그리고 이 하도도 이거는 퍼져나가는 게 이제 퍼져나가는 중심에는 회전하는 중심에는 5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안으로 모여드는 자체도 안에서 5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입체적으로 움직이는 그 중심에도 가운데는 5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5입니다. 그래서 이 5가 이 5가 뭡니까? 이게 황극이죠. 그 15일원이라는 건요, 이 바닥이 십자라는 건 뭐 1에서 10까지 해가지고 한 단이 넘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늘 할 때 이게 뭐 정역은 한 단계 넘어선 단계. 그러니까 주역은 이 낙서를 해가지고 한 울타리 틀을 얘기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틀을 얘기하는 거고, 이 정역은 이 틀을 벗어난 하나의 틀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요. 이 천지가 있단 말입니다. 천지가 있으면 세상은 사실 이게 둘이 연결되긴 연결돼 있어요. 사실 감응선이. 그렇지만 실제 우리가 보이는 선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평소에는 없단 말이에요. 평소에는 없는데 어느 일정한 시간이 되면 감응이라서 실제로 연결하는 때에 따라서 실제로 이렇게 연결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없는데 때에 따라서 이게 연결이 된다고요. 실제로. 이거 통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위로 통하는 것 같다가 이건 신인데요. 이렇게 통하는 것 같다가 위로 통하는 것 같다가 관이라고 그러고요. 밑으로 통하면 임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임관이죠. 우리가 보통 임관했다, 임관했다 그러는데 그건 하나의 축이 세워지는 거죠. 이 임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자체가 이 통하는 이 자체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이 자체를 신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자체가. 그러니까 기가 중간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오를 향해서 하나의 그 집중해서 모이는 거죠. 우리 이거 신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아무 때나 늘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 이렇게 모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역은 늘 돌립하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서 돌립을 하죠. 그런데 평소에 있는 이 땅하고 하늘하고 둘이 연결시켜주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통하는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강력하겠어요. 진짜 예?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겠어요. 그래서 정역이 힘을 굉장히 큰 이 주역이라든지 이 뭐 앞에 틀보다는 훨씬 큰 틀로, 큰 틀이죠. 큰 틀인데 이거는 뭐 늘 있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 있는 겁니다. 때에. 큰 틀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모아지는 이 자체의 세계를 써놓은 학문이 정역입니다. 그래서 정자도 뭡니까? 아래로 가고 하나는 위로 가고요. 이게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정역이죠. 아래로 합치는 그런 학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로 모이는 끝에 하나로 피크로 모이는 그 자체에 하나로 피크로 모이는 그 얘기를 하는 것이 15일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다 이쪽 얘기가 아니라 이쪽 얘기에 주로 이제 앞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큰 중점을 어디에 두고 하냐면 여기 이것만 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다 이거 논리가 여기는 5의 논리입니다. 그래서 5행적인 논리고요. 요거는 여기는 3극의 논리입니다. 이 뒤에는 후반에는요. 그리고 요 가운데는 음양의 논리고요. 크게는요. 그래서 계속 여기 천지 1월, 천지 1월 왔지만은 이렇게 왔는데요. 그래서 보면 금화도 금화 오성만 있고 오성 있지 않습니까? 오성 자체도 보면 요 부분만 얘기하는 겁니다. 요 부분만. 그런데 이제 그 15일은 전부 다 이것만 가지고 주로, 이 관점에서 주로 얘기, 물론 이 얘기 안 한 거 아니에요. 안 한 거 아니고 이 중심에 대한 얘기 안 한 거 아닙니다. 다 했지만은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계속 얘기를 하면서 부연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왔고요. 11호는 뭘 얘기하면 여기서 꽃이 피듯이 이렇게 꽃이 피듯이 서로 연결된 다음에 이것이 이제 뭐랄까 그 통한 것이 이제 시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성기를 피크를 위해서 달려가고 다음에 전성기에서 피크를 해서 이제 다 도로 후반으로 내려가는 그 얘기죠. 하나를 향해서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하나를 향해서 이거는 오를 향해서 가고요. 이건 하나를 향해서 다시 내려가는 그런 얘기입니다. 후반 얘기가 이제 이 11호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1호론은요, 요걸 중심으로 봅니다. 요거를, 요 축을. 이게 이 안에는 좀 비었지 않습니까? 이 안에는 비어 있는데 하나는 이걸 향해서 옮기는 그 과정 얘기하고 하나는 이 완전히 쓴 쪽에서 다시 이제 평상시를 향해.